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오십삼 평 입시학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원은 신발을 갈아 신고 편안하게 입장하실 수 있도록 문 앞에 카페트와 슬리퍼 걸이를 놓아주어 갈아 신기에 좋고 학원 내부를 조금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학원에는 상담실이 총 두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두 공간 모두 투명함이 특징인 유리가벽 시공으로 답답하지 않고 그라데이션 시트지를 부착하여 주어 프라이빗한 공간이 되었으며 입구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찾기에도 쉽습니다. 또한 유리가벽의 모서리 부분을 라운드형으로 시공하여 주어 전체적인 분위기나 동선이 부드럽도록 해주었습니다. 상담실은 일일로 집중적인 상담을 할 수 있는 공간과 여럿이서 상담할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구성하여 주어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교육에 대해 회의를 할 수도 있고 공간이 넓어서 이동할 때에 복잡하지 않아 편안합니다. 강의실로 들어가는 복도 공간은 화이트의 그레이톤으로 수업하기 전부터 차분해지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도어에 원형창을 만들어 주어 귀여운 포인트를 주었고 강의실의 내부도 쾌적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으며 깔끔한 벽에 그레이 데코 타일로 너무 밋밋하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학원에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다양한 학년이 다니며 가르치는 과목도 많아서 강의실을 여러 공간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또한 강사 선생님의 자리와 칠판이 설치된 앞쪽 공간에는 수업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조명을 활용하여 주었으며 책상 간의 간격을 넉넉하게 배치하여 주어 공부에 집중하기 좋고 이동하기에도 복잡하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학원에는 학생들이 스터디룸 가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공부할 때 필요한 담요 등을 구비해준 스터디존이 마련되었으며 책상마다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어서 집중적으로 공부하기에 좋습니다. 각 책상에는 개인 조명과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어서 편하고 칸막이도 눈높이에 맞게 높여주어 시야가 답답하지 않습니다. 공간은 블랙과 화이트 디자인으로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었고 넓은 창에 블라인드까지 설치되어 있어 햇빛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공부하기에 좋은 깔끔하고 차분한 분위기로 완성된 오십삼 평 입시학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